가지고
차례다.
Nice. Nice.
久しぶりに本 気になれそう。
아, 까비. 어, 안 발려? 오, 야, 나. 몇이요? 역시 잘하시네. 아, 부를까? 잘하는데? 같이 하자 그럴까?
이게 그 씨 호화기를 다시 꼬드겨야 됐다. 이 새끼 게임을 안 해가지고.
포화기 게임을 안 해가지고, 아, 포화기를 꼬드겨야 되는데. <laughs> 결혼하고 난 뒤로 이 새끼 게임을 안 해. <laughs> 어? 결혼하기 전에 열심히 하더만, 결혼하고 나서는, 그저기 포화기한테도 얘기했잖아, 우리가. 너 결혼하면 게임 분명히 못한다. 내가 분명히 얘기했거든. 아니나 다를까. 결혼하고 난 뒤로 게임 하자 그러면 뭐, 마나님 모시러 가야 된다, 뭐. <laughs> 아, 그렇긴 하죠. 신혼이 힘들긴 하죠. 근데 그 여자애가 또 나한테 번호 달라 그래가지고, 난 열여덟 살은 아닌 거야. 그때 당시 내가 스물네 살인가 그랬는데, 아, 그래도 열여덟 살은 좀 아니다. 그래갖고 그렇게 만나게 됐는데 여태 결혼도 하고 살고 있네요. 에휴. <laughs> 한숨밖에 안 나온다. 내가 왜 그때 뭐에 씌었을까? 왜 씌었어? 그렇게 됐을까? 아, 그렇죠. 하지마님 나이스. 맞는 말이야.
없다.
솔직히 맞는 말이야. 아, 까비.
빨리 빨리.
Nice.
블록샷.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Nice. 맞아요. 중요한 선, 여- 순간이 진짜 선택이 이렇게 중요해. <laughs> 맞는 말입니다.
빨리. 멋진 샷.
아이, 까비. 까비, 까비. 그러니까, 아이, 내 선택이 잘못된 거지.
이젠 우리 차례다. 멋진.
그, 음, 음.
너 거기 붙어있어. 나 여기 있을게.
수비, 수비. 완벽한 패스. Good 패스. 멋진
네가 그냥 사츠만 막아. 사츠가 네 앞에 있을 때. 나 리바 포기하고 저기 가 있을게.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패스. 컷.
넣었어?
멋진 패스. Nice 패스. Block shot.
어, 내가 안 잡아?
빨리 빨리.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왜?
Good 패스.
좋됐다.
삼 점 슛.
아, 결혼은, 아, 후회스럽다.
이젠 우리 차례다.
갑자기 결혼 얘기가 나와서 그런가? 튈 텐데, 이거.
수비, 수비. 올라간.
까비, 까비. 음. 음, 음, 음.
이젠 우리 차례다. 멋진 패스. 슈퍼
네. 드리블 패스 조심해야겠다, 야. 사츠 때문에.
수비, 수비. Good 패스.
아, sorry, sorry. Nice.
어림도 없다.
어.
Nice 패스.
Nice.
어림도 없다.
쪽.
자,
네.
Good 패스. 빨리 빨리.
Nice.
삼 점 슛.
그러니까 결혼할 때는 신중하게 해야 돼요. <laughs>
수비, 빨리 빨리.
어, 견제 안 묻어?
Wow.
야, 블락 뛸걸. 너 그냥 무조건 블락 뛰어, 사츠. 내가 저 슈가로 갈게.
이젠 우리 차례다.
어, 가지마. 어, 오케이.
Nice.
Wow.
견제 무존 줄?
견제네. 견제 아니었어요?
<laughs> 어, 견제 아니야, 견제 아니야.
어, 빨간 거 떴는데. 견제 안 떴네.
아니야, 견제 안 떴어. 어.
수비, 수비.
다행이네.
까비.
쓰리 포인트.
<laughs> 탱탱구님 결혼하셨어요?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좋아요, 사모리님. Nice. 좋아요. 너 거기만 봐. 내가 슈가 볼게.
수비, 수비. 완벽한 패스.
까비.
멋진 슛.
그냥 사층은 네 거야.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진짜요? 결혼하셨어?
멋.
Nice. 맞아요. 유부남도 힘듭시다. <laughs>
수비, 빨리 빨리.
아이, 까비.
삼 점 슛.
까비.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삼 점 슛.
이거.
수비, 수비.
아, 까비.
삼 점 슛. 이젠 우리 차례다.
유부남들은 어쩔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
嬉しいぜ。久しぶりに本 気になれそう。
아, 까비. Nice.
Good 패스.
Nice.
쓰리 포인트.
Good go. 너 그냥 봐, 거기.
수비, 수비. 올라간다.
까비.
이젠 우리 차례다. 슈퍼 덩크.
나이스.
수비, 수비.
슈가 좀 봐줘.
멋진 패스.
내가 사치한테 붙을게, 이거는. 나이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와! 안 발려? 오, 야! 나이스!
嬉しいぜ。
<laughs> 뭔데?
久しぶりに本気になれそうだ。
<laughs> 시간, 시간, 시간. 사치 조심.
시간이 없어요.
나 공 썼어. 안 벌려.
나이스. 야, 뭐야, 방금.
확인해.
<laughs> 야, 리바, 리바 쩔었다, 방금. <laughs> 뭐야?
알텐도 나한테 아니지.
와, 씨, 뭐냐, 방금? 아, 존나 웃겨. <laughs> 야, 그 리바 하나가 컸다, 진짜로. 이거 아몬드 얘기하면 좋아한다고요? 호리님? 아, 한번 물어볼까요? <laughs> 코코님이랑 같은 클인가?
어, 어, 하고 있어. 하고, 하고 싶으면 해. 천이 하고 싶으면 해.
<laughs>
병, 병인가? <laughs> 아, 저 그거잖아. 애들이, 애들이 똥하, 어린 애들 보고 똥하고 방구 얘기하면 좋아하는 애들 있잖아.
아니지. <laughs> 아몬드 얘기하자마자 저렇게 웃으시는데? 아, 졸라 웃기네, 진짜.
게임 스타트.
아, 안 잡히네.
완벽한 패스. 와우.
가비.
어?
음.
음. 아, 그래요?
이젠 우리 차례다. 슈퍼
나이스.
맛있게.
아, 아, 개웃겼네. <laughs>
수비 빨리 빨리.
나이스.
멋진 패스. 가자.
아이씨, 넘어졌어. 가만히 있었는데 넘어져 버리네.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수비 빨리 빨리. 멋진 패스.
어?
와우.
응?
내가 묻어?
까비? 나 가운데로 바로 가야겠다. 안 가주시네.
이젠 우리 차례다. Good 패스.
Nice.
쓰리 포인트.
Nice, nice. 근데 가운데로 와도 되겠다, 야.
수비 빨리 빨리.
어. 까비.
쓰리 포인트.
어? 야, 아몬드 얘기하시자마자 바로 놓치는데? 수비를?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안 돼.
아, 너무 빨리 뛰었다. 아, Sorry, sorry.
수비.
Nice.
어림도 없다.
Nice. 안녕은, 어, 발렌 형, 어서오세요.
수비 빨리 빨리.
저기 가죠, 니가.
Good job.
안녕하세요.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嬉しいぜ。久しぶりに本気になれそうだ。
Go.
수비 빨리 빨리.
까비. 아, 까비.
와우.
까비요? 아몬드씨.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삼 점 슛.
수비, 수비.
아, 저 드라켄 넘어뜨리는 거 너무 빡쳐.
멋진 패스, 파워블록.
Nice. Good.
이젠 우리 차례다. 완벽한 패스. 완벽한 패스.
Nice. 오케이.
수비, 수비.
Nice. 아, 까비. 어?
쓰리 포인트.
자꾸 뚫리죠? 아몬드 얘기한 뒤로. <laughs>
嬉しいぜ。久しぶりに本 気 になれそうだ。
줘, 줘, 줘. Nice. Nice.
삼 점 슛. 수비, 수비.
아, 아, sorry.
쓰리 포인트.
Sorry, sorry, sorry. 여기 너무 욕심 부렸다, 내가. 그냥 가만히 있었어야 되는데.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패스.
Nice.
삼 점 슛. 수비, 수비.
Nice요.
Good job. 이젠 우리 차례다.
Nice. 또 들어가?
쓰리 포인트.
와, 진짜 미치게 들어간다, 진짜. 겁나 잘 들어간다.
수비, 빨리 빨리. 쓰리 포인트. 이젠 우리 차례다. Good pass.
Nice. 와, 미쳤다, 미쳤어. 들어가는 거 봐.
나한테 승리는 당연해.
삼호리님, 수고하셨어요. 어우, 잘하셔. 센스 있어. 음.
열세 개 던져서 여덟 개 들어간대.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laughs> 아. <laughs>